안녕하세요. 저는 취업한 지 사 개월 된 스무 살 김나연입니다. 제가 직장에서 인신공격, 성희롱과 직장 내 따돌림을 받고 있어서 사연을 제보해봅니다. 구월 달부터 취업을 해서 지금까지 사 개월째 다니고 있어요. 제가 다니는 회사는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 십오 분 거리밖에 안 돼서 여유롭게 출근할 수 있을 정도로 저한테는 다니기에 편한 회사였죠. 회사에서는 제가 제일 막내였고 거기에 언니 세 명, 오빠 네 명이 있었는데 오빠들 중 두 명이 저랑 친분이 있었어요. 그 오빠들을 에이비라고 부를게요. 나이는 A 오빠가 스물일곱 살, B 오빠가 스물한 살. 유일하게 에이비 오빠들이 입사했을 때부터 저한테 잘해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그 이후로 많이 친해지게 됐고 정말 동네 오빠처럼 대해주고 좋게 좋게 지내게 됐죠. 저희 회사가 한 달에 두세 번 회식을 하는 편이에요. 코로나가 심각한 이 시국에 회식을 많이 하는 저희 회사 대표가 이해가 안 갈 정도였죠. 어느 날 회식하던 중에 A 오빠가 저한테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나연아, 너 남친 있어? 아니요, 저 모쏠이에요. 야, 잘 됐네. 마침 B가 여자친구 없었거든. A 오빠가 자꾸 B 오빠하고 저를 이어주려고 했지만 저는 그 당시 그 누구한테 관심이나 호감도 없었고 그냥 언니 오빠들이랑 더 친해지고 싶은 마음만 컸었어요. 그런데 며칠 후 어느 날 대참사가 일어났죠. 제가 그나마 제일 친한 A 오빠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A 오빠한테 연락을 했었는데 일에 관한 얘기였어요. 그런데 A 오빠가 자기는 바쁘다고 지금 B 걔 혼자 영화 보고 있으니까 B한테 물어보라고 하시길래 B 오빠한테 전화를 걸었죠. 전화를 하자마자 그 오빠가 바로 받았는데 오빠 목소리가 아닌 낯선 여자 목소리가 들렸고 저한테 다짜고짜 욕을 하시는 거예요. 야, 씨나, 지금 몇 시야? 죄송합니다. 저는 그 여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갑자기 욕부터 하시길래 당황했는데 그 여자가 알고 보니까 B오빠 여자친구였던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회식 때 A오빠가 B오빠 여자친구 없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상황이 점점 제가 여자친구 있는 B오빠한테 꼬리치는 것처럼 돼버리고 만 거죠. 이렇게 만들어준 사단의 원인 A오빠한테 연락을 했는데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답장이 온 거예요. 저는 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었고 갑자기 이유 없이 욕부터 들으니까 기분이 나빠서 회사에서 그나마 제일 친한 언니한테 카톡으로 하소연을 했어요. 그런데 그 언니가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는 듯이 나연아, 회사에서는 입 조심해야 하는 거야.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충고하시길래 아, 이건 선 넘었구나 싶어서 너무 속상해서 그랬다고 죄송하다고 했죠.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고 점심시간이었는데 에이비 오빠를 제외한 언니 오빠들이 잠깐 밖에 나가서 얘기하자고 하는 거예요. 언니 오빠들이 하는 말이 너 때문에 여러 명이 피해를 입었다. 무작정 저 때문이라고 탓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중 오빠 한 명이 분노 조절 장애가 있었는데 저 때문에 화나서 벽을 치다가 깁스까지 하고 왔다고 화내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알고 보니 그 친한 언니가 회사에서 다 얘기를 했더라고요.
애초에 A 오빠가 먼저 일을 만든 거고 B 오빠 여자친구 입장에선 다른 여자가 늦은 밤 시간에 전화한 건 기분이 나빴겠지만 초면에 사람한테 이유 없이 욕부터 부은 거, 그걸 또 공과사를 구분 못하고 회사 언니는 회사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고 다니고, 하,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사회생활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모든 한 분 한 분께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죠. 그런데 그 이후로 사무실을 들어갈 때마다 언니 오빠들이 저를 안 좋게 쳐다보시고 회사 따돌림을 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한 달을 지나 또 회식이 잡혔는데 그날 전 회식 자리에서 대놓고 인신공격을 받았어요. 오빠들이 자꾸 B오빠랑 저랑 잘 어울린다고 막 엮으시길래 그때 B오빠가 하시는 말은 제가 이런 돼지랑 왜 사겨요? 야, 네 뱃살하고 허벅지를 봐. 내가 돼지랑 왜 하냐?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처음 살면서 첫 직장에 돼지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엄청 화났고 억울했죠. 저는 첫 직장이니까 그냥 욕을 먹든 혼나든 마음 먹고 일 년 경력을 채우고 퇴사하라고 했는데 이제는 퇴사하고 싶은 일이 생기게 된 거죠. 대표가 저한테만 뚱뚱하다고 하고 실수하면 돼지, 살 빼라, 화장하고 다녀라 그러고 성희롱을 하는 것처럼 몸매 날씬한 걸 엄청 따지고, 저희 회사에서 제일 이쁜 언니가 있었는데 대표가 그 언니 보고 하면서 개처럼 몸이 말라야지, 숨은 쉬면서 일하냐? 라고 하고, 심지어 이제는 대표가 전체 회식이 아닌 친한 사람끼리 하는 회식, 이쁘고 잘생긴 애들만 불러서 하는 회식을 잡더라고요. 여태 겪었던 일들을 부모님께 말씀드리기엔 걱정만 드릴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여태 있었던 일들을 얘기했더니 친구들은 열폭을 했죠. 미친 거 아냐. 어디다 대고 사람 앞에서 대놓고 외모 지적질? <laughs> 내 말이 더 웃긴 건 친한 사람들끼리 회식한다? 아니 드라마 찍냐고 무슨 따시키는 건데 그건? 엥? 뭐하는 회사야? 나연아, 그냥 고용노동부에 민원 넣는 게 어때? <laughs> 어린애 한 명한테 다 같이 뭐라 지랄한 건 또 뭐야? 아니 근데 애초에 나연이가 힘들어서 연락한 그 언니는 왜 회사에 얘기를 퍼뜨리는 거임? 그거지. 나연이 엿먹이려고 퍼뜨린 거 아니야? 어떤 빡대가리가 회사에 개인적인 얘기를 퍼뜨려. 다 같이 한 명한테 욕한 게 레기노. 저희 회사 대표와 언니 오빠들을 욕해주는 친구들의 답장을 보고 저는 눈물이 나올 것 같아서 회사 화장실에 들어가 몰래 울었어요. 그 정도로 제가 상처를 이겨내기엔 너무 힘들고 무너졌죠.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이제 오빠들이 나 쳐다보면 눈치 주는 것 같고 다 내 탓이라고 그러고, 나는 그냥 A 오빠가 B 오빠 여자친구 없다 해서 일 때문에 궁금한 게 생겨서 전화했을 뿐인데 그 오빠 여자친구분이 다짜고짜 내 얘기 듣지 않고 욕부터 하시고, 아니 물론 여친 입장에서 이해는 되는데 다짜고짜 욕한 게 기분이 나빴어. 대표는 성희롱하고 오빠들은 인신공격을 하질 않나. 근데 내가 뭐라 할 그런 성격은 아니잖아. 진짜 요즘은 얼굴도 이뻐야 하나 봐. 나 진짜 너무 힘들어서 부모님한테도 못 말하겠어.
사회생활이란 게 이렇게 힘든 건가? 회사를 갈 때마다 눈치가 보이고 그 오빠들을 볼 때마다 그 일이 생각나고 대표랑 오빠들이 저한테만 인신공격과 성희롱을 하고 그냥 회사를 퇴사해야 할까요? 제가 이렇게까지 피해를 입어야 할까요? 혹시 저처럼 직장에서 인신공격과 성희롱을 당하신 분 계시나요?